안녕하세요. 강리치입니다. 네, 조금 전에 제가 언박싱 영상을 찍다가 남편이 전화가 와가지고 녹화가 잘못됐어요. <laughs> 뭐였냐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홈쇼핑 채널에서 잘 TV를 보지 않는데 우연히 누워가지고 이제 홈쇼핑 채널이 딱 나오더라고요. 근데 견미리 씨 20에이지인가? 그 있잖아요. 팩트. 그거 굉장히 돈 많이 버셨잖아요. 근데 저도 예전에는 그것만 썼는데 저는 약간 매트한 느낌이 좋아서 좀 많이 발려지고 매트한 느낌이 좋아서 이제 다른 걸로 갈아탔다가 케이스가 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뭐라더라? 그게, 그거 있잖아요. 무슨 스페셜인데 아무튼 보석이 막 다이아몬드가 반짝반짝 하는 것처럼 케이스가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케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혹해가지고 <laughs> 진짜 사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언박싱 영상을 찍다가 망쳤어요. 영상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중간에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전화기가 두 대예요. 노트 8하고 이렇게 아이폰 7 플러스 이렇게 두 개인데 항상 요걸로 이제 전화를 받고 하는데 이걸로 전화가 안 되니까 남편이 뭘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요 노트 8로 연락을 했더라고요. 노트 8로 저는 영상을 찍는데 망쳤어요. 그래가지고 에이 오늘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화장 예쁘게 하고 그러고서 들어왔습니다. 커피도 한 잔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제가 이제 엊그저께까지 얼마 요 전편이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쵸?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을 이렇게 보면서 제가 느낀 건 정말 급하다. 정말 빠르게 이 스토리 자체가 정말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생각을 그 글 속에서도 묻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빨리 부자 되는 거, 저는 뭔가 일을 계획을 했을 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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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알렉스 베커의 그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을 정말 신나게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박차를 가해서 지금 캐서린 폰더라는 그 목사님이 되신 분이 계세요. 예전에 굉장히 암울하고 우울하게 사시다가 아, 나는 목사가 되겠다 이런 꿈을 가지고 이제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여러 사람에게 부의 법칙에 대해서 알려주고 같이 잘 살 수 있게끔 그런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으셔서 책을 내신 캐서린 폰더의 부의 법칙에 대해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 부자 되는 거 굉장히 좋죠. 근데 봐봐요. 우리가 학교에서도 공부를 할 때 우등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해야 되죠. 습득해야 되잖아요. 내가 몰랐던 지식에 대해서 선생님에게 배우고, 그리고 우리가 찾아보고 연습하고 훈련하고 해서 그 부분에서 내가 알아야지만 우등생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테스트를 딱 봐가지고 테스트를 이렇게 보는 실력도 향상을 시키고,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 연습하고 습득하고 해야지만 우등생이 되듯이 부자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그냥 부자가 되겠어요? 생각도 생각하는 연습을 기르고 생각하는 연습을 길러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부자가 될 수가 있을까? 목표를 세워서 어떤 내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거기에서 세분화돼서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되지? 그래서 부자의 습관도 배우고 부자의 법칙도 익히고, 그리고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에서 알려드렸던 팁을 뭐예요? 시스템을 만들어서, 시스템 어떻게 나 혼자 된다고 했어요? 나 혼자 될 수가 없다 그랬죠? 그런 것들을 익히고 그리고 훈련을 해서 반복을 하셔야지만, 그래도 어려운 거지만 내가 정확하게 집중하고 습득하고 그리고 목표가 간절하다면 이 우주는 뭐라고 그랬어요? 내 소원을 알고 들어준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안 좋은 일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뭐라고 외쳐요? 그래, 이것으로 소원은 이루어졌어. 그래, 이것으로 소원은 이루어졌어. 이렇게 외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힘을 주는 셀프 리더십을 발휘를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제가 지금까지 영상 찍은 것들을 모든 게 통틀어서 우리가 지금 부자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인드를 컨트롤하고 우리의 그 감정 상태를 돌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돌보면서, 그리고 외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시스템을 만들어서 어떻게 돈이 들어오는 수익 구조를 만드는 것인지 그것들을 박차를 가해서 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내적인 부분, 외적인 부분 모두를 내가 관리를 해야지 되는, 하버드 대생이 자기 관리를 하잖아요. 너무나 철저하게 하잖아요. 24시간도 모자라서. 그것처럼 우리가 하버드생이 된 것처럼 우리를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부자를 빨리 되셔가지고 우리가 경제적인 부자, 시간적인 부자를 가지셔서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내 자녀들, 그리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스스로, 그리고 내 남편, 그리고 부인, 그리고 부모님, 그리고 친구들 모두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누군가 한 명 월등히 부자가 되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편안해요. 누군가가 시기 질투하는 것도 너무 월등히 부자가 되면 시기 질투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월등히 부자가 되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널려져 있는 그 돈을 우리가 갖고 오면 남들도 가졌는데 우리가 갖고 올 게 있어?
갖고 올 게 있어요. 외국에 있는 돈 갖고 오면 되고, 그리고 저쪽에 정말 큰 부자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 부자들이 벌었던 것들, 그냥 소소한 돈들을 야곰야곰 야곰야곰 해서 마케팅 전략을 써가지고 사람들에게 소비 욕구, 제가 얼마 전에 투애니 그 견미리 팩트를 사고 싶었던, 뭐 때문에 사고 싶었어요? 저는 그 안에 내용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뭐 때문에 샀어요? 케이스에 혹해서 샀잖아요. 이런 것처럼 돈을 쓰게 만들면 우리가 정말 뭐라 그럴까? 소매품인 소비자들은 우리가 정말 필요하기 때문에 사기도 하지만 그냥 얼마 안 되는 돈들은 그냥 한번 호기심에 한번 써볼까? 이렇게 하는 소비 욕구만 불러일으켜서 벌어들이는 수익도 나쁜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분들에게 우리가 좀 즐겁게 해드리면서 돈을 벌어오면 됩니다. 그리고 그 돈을 우리가 가졌다고 해서 누가 욕할 사람 없어요. 왜? 정당하게 내가 내 제품을 홍보해서 판매를 했기 때문에 나쁜 상품을 판매한 게 아니라 견미리 팩트도 나쁜 상품이 아니에요. 다만 내가 좋아하는, 강리치가 좋아하는 상품이 아니라는 것 뿐이에요. 네, 그래도 샀지 않습니까? 케이스 너무 예뻐요. 그리고 거기에서 딸려온 그 앰플이라든지, 그리고 서비스 제품이 크림이 왔고 립스틱이 왔어요. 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 지금 그 견미리 팩트 바르고 한 거거든요. 근데 예쁘잖아요. 그쵸? 물론 조명이 있고 그래서 더 이렇게 선명하고 예쁘게 보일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laughs> 좋은 거예요. 잘 나오죠? 네. 여러분, 이제 캐서린 폰더가 말하는 부의 법칙이 무엇인지 한번 인트로 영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처음에 제 사인을 이렇게 해놔요. <laughs> 어제 남편 가게에서 남편은 준비하고 있고 저는 잠깐 책을 읽었어요. 뉴리치 서영 있죠? 2018년 10월 19일 먼데이. 저는 이 책을 얼마 전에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 제가 지금 사설이 너무 길죠. <laughs> 근데 우리 그냥 좀 얘기 좀 해요. 네. 저는 책을 미리 읽은 책은 바로 또 그때의 느낌이 딱 되살아나지 않는 거예요. 그때 그 전에 읽었던 느낌으로 다시 읽어주려고 하니까 좀 제가 다시 반복해서 읽어야 되는 것도 있고 해서 이렇게 제가 책을 지금 구입을 해서 바로바로 읽어서 그 생생한 느낌을 바로 전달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걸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자, The Rich Rule이라고 해서 부의 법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컨텐츠를 한번 살펴보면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부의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 네, 부에 관한 고정관념을 깨고 부의 원리를 적용하고 여백을 만들고 불타는 열망을 가져라. 상상력을 동원하라. 꿈의 실현을 명령하라. 타인의 성공을 빌어줘라. 돈에 대한 모순된 생각을 버려라. 부유해지기 위해서 일하라. 자, 2부에서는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또 다른 부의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 사랑과 친절을 베풀라. 경제적으로 독립하라. 당신의 직관에 따르라. 잠재된 특별한 능력을 깨워라. 자신감을 가져라. 당신의 매력을 발휘하라. 긍정적 사고로 빚에서 벗어나라. 부의 사고로 건강을 되찾아라. 끊임없이 인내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캐서린 폰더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부의 법칙은요, 경기 침체와 궁핍 속에서 탄생한 책입니다. 세상의 불안과 가난을 달가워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고, 물론 그래서도 안 되겠지만 그 가혹한 시련을 극복하고 캐서린 폰더는 부의 기본 법칙이 고스란히 담긴 이 책을 드디어 완성했다고 합니다. 15년간 이런 종류의 책을 찾아봤는데 없었대요. 그리고 성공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담은 책은 숱하게 만났지만 성공을 보장하는 간단하면서도 분명한 원리가 담긴 책도 찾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캐서린 폰더는 <laughs> 이 책을 드디어 쓰게 된 거죠. 이게 이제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이 캐서린 폰더는요, 첫 남편과 사별하고 어린 아들과 단둘만 남게 된 후부터 그런 책을 찾기 시작했고, 직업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고 다른 생계 수단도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부를 누릴 수 있는지 정확하게 일러주는 안내서가 간절히 필요했다고 합니다. 한동안 우울증과 질병, 외로움, 경제적 궁핍으로 인해서 완전히 좌절하며 지내기도 했고요. 온 세상이 등을 돌리고 모든 것이 다 잘못되는 것만 같았대요. 제가 30대 초반에 망했어요. 어떻게 망했냐면 남들에게 이제 제가 감정 컨트롤, 그러니까 남들에게 감정 컨트롤이라기보다 제 내적인 부분이 굉장히 약했기 때문에 남들에게 조금 의지를 했었죠. 뭐를 의지를 했어요? 사람을 너무 좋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렵다고 하면 그냥 무조건 돈을 빌려주고 보증을 섰어요, 저는. 네, 너무 어리석었죠. 근데 되게 순수했던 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친구가 돈을 되게 그래도 잘 버는 친구가 있으면 어려운 친구가 현금이 있으면 그냥 돈을 빌려주면 되지. 왜 그거를 없다고 하고 안 빌려주지? 이해를 못했었어요. 사실은. 너무 어리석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당연해. 친구 잃고 돈 잃고, 저는 친구끼리 돈 거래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가족 모두가 다 돈 거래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스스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잘못 쓰고 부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 저는 굉장히 크게 폭락을 했었기 때문에 그 돈 때문에 제 인생이 너무 망가져서 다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내 인생을 망가뜨리는 건 그만큼 어리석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너무나 어렵고 처절하게 수업료를 치른 것이죠. 그래서 우울증과 질병, 외로움, 경제적 궁핍, 이거는요 세트로 나한테 가족처럼 달겨들어요. 기본 베이스로 깔리는 내 배경이 돼버려요. 우울증, 질병, 외로움, 경제적 궁핍. 부모님이 계셔서 제가 부모님한테 얹혀 살긴 했지만 부모님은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빠는 빚이 있는 건 갚으면 된다. 하지만 일이 없는 건 그만큼 일이 없다는 건, 내가 날마다 할 일이 없다는 건 너무나 힘든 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무조건 박차고 일어나서 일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가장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그렇게 무서웠던 아빠가 그때 저한테 너무나 따뜻한 아빠가 되셨어요. 다른 가족들 누구도 냉정했지만 엄마와 아빠는 저를 따뜻하게 감싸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아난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우울증, 이거는 누구도 해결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질병은 없었지만 제가 그때 20대부터 제가 평생을 제가 만족을 못하고 살면서 제가 가슴에 어떻게 보면 화병? 이런 것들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욕구가 채워지지 않고 불만이 계속 쌓이고 해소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스트레스로 가중이 돼서 왔고, 평생을 통해서 제가 몸 안에 좀 약간 혹이 생겨서 가슴 쪽에도 혹이 생겨서 한 3년 전에, 4년 전에 혹을 제거를 했고, 다행히 너무나 수술이 잘 됐어요. 다행히 나쁜 종양이 아니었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다행히 멋지고 따뜻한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저는 그분 덕에 너무나 예쁘게 수술을 잘 받았어요. 그리고 자궁 쪽에 근종이라는 것들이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저는 근종 수술도 했어요.
너무 다행히 정말 너무 좋은 로봇 수술로 <laughs> 전 시술을 했기 때문에 잘 받았어요. 뭐냐면 질병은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언젠가 세월에 묻어나서 세월이 지나고 나서도 언젠가 발생이 되고요. 나한테 찾아와요. 그만큼 이 경제적으로 가난해지고 압박이 있고 이런 것들은 나에게 이렇게 우울증, 질병, 외로움, 경제적 궁핍으로 나에게 가족처럼 내 사이드, 이 정말 그 아웃라인으로 딱 배경이 됩니다. 백그라운드로 되죠. 아웃라인이 아니라 백그라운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외로움? 이거는 기본입니다. 외로움은. <laughs> 제 친구들이 이제 나이가 제가 이제 46살이 됐어요. 제 친구들은 이제 자녀들을 다 성장을 시키고 이제는 남편하고의 어떤 그 부부관계 관계가 좋거나 남편하고 취미가 맞으면 덜하지만 그렇지 않은 그 부부들은 각자의 인생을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각자 자신의 인생을 지금부터는 찾아가야 되는 때인데 자식한테 쏠렸던 내 관심이 이제는 나한테 쏠려야 되는데 그 빈자리가 너무나 허하고 힘들대요. 우울증도 찾아오고 거기다가 갱년기가 찾아오죠. 갱년기 굉장히 무섭죠. 그리고 외로움 이런 것도 찾아오잖아요. 근데 저는 이 모든 것들을요 이미 다 겪고 이제 조금은 제가 훈련이 돼서 지금 막 찾아온 친구들에 비해서는 제가 <laughs> 잘 견뎌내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너무나 많이 겪었고 그 고통 속에서 제가 어떻게 살아나야 되는지 끊임없이 너무나 처절하게 찾아 헤맸었거든요. 그래서 부모교육도 다니고 개인 상담을 받으면서 제 자신의 내적인 변화를 과감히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도전을 했죠. 네. 여러분, 그래서 이 경제적인 그런 가난은 이 네 가지가 필수적으로 따라붙어요. 그럼 가난해야 될까요? 누구는 가난하고 싶어서 가난해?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가난하고 싶지 않으시면 박차고 나오셔야 돼요. 박차고 나오셔야 돼요. 부자가 되는 게 쉬울 것 같죠? 절대 안 쉽죠. 하지만 여기 캐서린 폰더가 이야기하는 걸 잘 들어보시면 맥은 짚입니다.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아들을 책임진 몸으로 자포자기한 인생을 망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반드시 아들과 나 자신을 위해서 성공해야겠다고 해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감정적으로나 신체적, 금전적으로 최악의 상태에 빠져있던 무렵 마침내 성공과 실패를 판가름하는 결정적인 수단, 즉 생각의 위력을 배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생각의 위력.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부자 마인드 키우는 가장 기본 법칙이 생각의 힘이잖아요. 여러분 생각하면 이루어진다 이 말 안 믿으시죠? 믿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고 저는 믿어요. 제가 오늘 생각한 건 미래로 나타나요. 그래서 오늘 생각하는 게 너무 괴롭고 나 자신을 괴롭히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 부분들이 얼마 후에 나타납니다. 제가 오늘도 새벽에 꿈을 꿨어요. 얼마 전에 제가 꿈 이야기를 했잖아요. 저는 태몽인 줄 알고 그 꿈을 기대를 했는데 항상 그 꿈이 태몽이 아니었고 굉장히 나쁘게 저한테 혼란을 주는 사건으로 다가왔다. 근데 저는 그 혼란 주는 사건에서 제 감정 상태가 망가져 있더라고요. 꿈을 꾸고 나서 저는 그 꿈이 저를 작용을 좀 분명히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그때 너무나 무방비 상태로 있었죠. 근데 오늘 딱 그런 꿈을 또 꿨어요. 제가 태몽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저 이제 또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한번 실패를 했어요, 사실은. <laughs> 아직까지는 시간이 아니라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고, 근데 꿈에서 똑같은 게 나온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오늘 감정 상태가 또 저를 혼란시키는 어떤 사건이 또 일어났어요. 사건이라고 하는 건 그냥 소소한 사건이든 그냥 누군가 대화를 해서 제가 느끼는 감정이든 그런 모든 걸 총칭하는 거예요. 근데 딱 꿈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가 여기서 감정에 놀아나지 말자. 내 감정에 놀아나지 말자. 하지만 나는 그 감정을 내가 컨트롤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나 어떡하지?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또다시 이 문제가 나한테 왔나 보다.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사실 마음속이 조금 혼란스럽고 그런 상태에서 제가 방송을 들어왔거든요. 근데 생각이 내 미래를 만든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서영아, 가장 중요한 건 너야. 너는 사랑이고, 너는 신의 보호 아래 있고, 너는 안전해. 그러니 불안해하지 말고 다른 누군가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너 자신을 망가뜨리고 너 자신을 낮게 생각하지 내 자신을 낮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는 소중하니까. 네가 제일 소중하니까.
알겠지? 이러면서 엄마가 딸에게 다독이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서 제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그 꿈의 내용을 지금까지 좀 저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그 꿈을 생각을 하면서 제 자신을 다시 한번 생각을 바꾸는 그런 훈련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생각은요, 굉장히 위력이 커요. 지금 이 캐서린 폰더는 성공을 했고 이 부의 법칙을 쓸 정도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도 어땠어요? 우울증, 질병, 외로움, 경제적 궁핍 다 있었죠. 여러분, 저도 있었어요. 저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 감정 속에서 잔재되어 있는 제 자격지심, 제 피해의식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걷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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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에 사랑으로 듬뿍 듬뿍 잼을 바르듯이 사랑의 잼을 듬뿍 듬뿍, 행복의 잼을 듬뿍 듬뿍, 즐거움의 잼을 듬뿍 듬뿍 이런 걸 발라주는데도 그래도 구석구석 다 발라지지 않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땜빵이라고 <laughs> 하지만 되게, 되게 촌스럽죠? 남편 닮아서 그래요. 땜빵질을 하고 이렇게 해야지만, 그렇게 해서 살아가야지만 힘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저도 살았기 때문에 이분처럼 가난한 거 이런 것들은 저 질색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생각을 하면서 저는 저를 바꾸고 제가 저 스스로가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거, 이걸 그냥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난 소중해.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다른 사람에게도 친절하게 돼요. 내가 소중하기 때문에, 내가 존중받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감정도 소중하고 존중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오늘 이렇게 또 한 번의 위기를 넘어가고 있는 게 되게 기특한 것 같아요. 네, 잘했어. 강리치 잘했어. <laughs> 여러분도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이 너무 힘든 상황에 계시는 분이라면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 내 마음속에 어떤 종교를 다 떠나서 그냥 내 마음속에 신을, 나라는 신을 여기다 딱 놓고 마음속에 간직하고 나라는 신하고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 나는 소중해. 나는 사랑이야. 나는 신의 보호 아래 있어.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누구에게든 사랑받을 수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서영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러니까 너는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어. 하면서 이렇게 나에게 한번 해봐 주세요. 분명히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눈물도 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제가 한 요 말을 정말 적으셔서 힘들 때마다 스스로에게 기도하는 법을 연습하고 훈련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사실은 김세의 작가님 영상 보면서 힘들 때 그분이 목소리가 굉장히 따뜻하잖아요. 그분이 사랑이 넘치시잖아요. 그분도 만드신 거잖아요. 그거를. 과거에 저와 비슷한 그런 삶을 밟으셨더라고요. 근데 사랑으로 자신을 다듬고 결혼 생활 그리고 아이가 태어날 수 없는 부분도 정말 아이가 셋이나 낳고 무슨 선녀와 나무꾼처럼 <laughs> 정말 행복한 삶을 누려가고 계시잖아요. 김세의 작가님도 김세의 작가님이 끌어당기신 거잖아요. 그게 뭐겠어요? 생각의 위력이잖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요 생각의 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들어왔고, 우리 내일부터 또 부의 법칙 아니면 이따 저녁 때 또 들어올게요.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처럼 오늘 하루 내 자신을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의 감정 상태를 자꾸 달래주고 편안하게 해주고 불안함을 없애주시고 들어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인드를 키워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부자 되려면 내 자신을 아끼고 사랑해주는 그런 마인드 먼저 연습 한번 해보시고, 화이팅 하면서 부자 마인드 키워보도록 해요. 여러분, 강리치 채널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벌써 460명 됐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곧 1000명 돌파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